안녕하세요. 동기를 부여하다 당신만의 1인 피티샵 동기부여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운드 숄더, 즉 굽은 어깨를 만드는 원인인 소흉근을 푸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깨에 통증이 있거나 어깨가 많이 굽어 보이는 이유가 어깨 가동성에 대한 공간이 좁아지면서 발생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흔히 어깨뼈에 가깝게 붙어있는 소흉근이 짧아져 있으면 어깨를 잡아당겨서 굽은 어깨가 되는 원인이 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어깨를 사용하는 상체 운동, 즉 미는 운동들을 할 때 운동 전에 소흉근을 많이 풀어주고 스트레칭을 하면 어깨 가동성이 늘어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하죠. 당연히 소흉근을 마사지해주고 스트레칭을 해준다면 근육이 늘어나면서 한결 어깨가 편해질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 자꾸 다시 불편해지고 자세가 굽어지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원인이 뭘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소흉근은 가슴 근육이고 가슴 근육이 소흉근만 있는 것이 아니죠. 소흉근보다 몇 배는 큰 대흉근이 있고 그 아래에 소흉근이 있습니다. 어깨를 잡아당기는 것이 가슴 근육이 원인이라면 소흉근만 풀어서 과연 해결이 될까요? 큰 근육인 대흉근과 작은 근육인 소흉근을 놓고 봤을 때 어느 근육이 힘이 더 강할까요? 당연히 대흉근이 힘이 훨씬 강할 것입니다. 그럼 어깨를 잡아당기는 가슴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 소흉근 라인만 풀어준다고 과연 해결이 될까요? 당연히 풀 때는 조금 괜찮아져도 시간이 지나면 대흉근 자체는 풀려있지 않다 보니 풀려있는 소흉근을 대흉근이 고무줄처럼 다시 잡아당기며 지배하기 때문에 어깨가 다시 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소흉근과 대흉근 전체를 다 풀어줘야 합니다. 먼저 1차적으로 소흉근을 풀어주고 가슴 운동을 진행하시면서 점점 옆으로, 점점 밑으로 내려가시면서 대흉근 전체를 풀어주려고 노력해보세요. 풀어보시면서 유독 아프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을 좀 더 풀어주시면서 가슴 운동을 진행을 해주신다면 어깨가 한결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근육의 긴장도가 높은 곳, 즉 많이 뭉쳐있는 곳은 생각보다 엄청 질기기 때문에 가볍게 풀어서는 쉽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뭉쳐있는 부분을 풀어버리려면 생각보다 강하게 푸셔야 할 것입니다. 가슴 근육을 풀어줘야 하는 이유와 가슴 근육을 키워야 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동기부여짐이었습니다.